니가 미래인게 먹어라. 망아지가 잠재력을 다 끌어내서 가능한 보너스 체대가 다 붙었고, 망아지에게 계속 먹이를 주거나 안말로 건너뛸 수 있다. 건너뛰어죠 와, 근데 뭔가 좀 멋지게 레벨 15까지 올라갈 수 있네. 대마 처음 나가는 걸게, 아버지가 돈 많이 줄게. 무조건 이겨야 돼. 4번 좋아요. 좋아 출발 첫번째 경기 대마 첫번째 경기 인코스 자 대마 빠르게 1300m <목소리> 뒤에 보면서 실수 <목소리> 한번 안 써볼게 형들 뒤에 보면서 <목소리> 어느정도 빠른지 좀 볼게 <목소리> 안되보다 <대박. 목소리> 어, 순간 좀 됐어 안대로 너무 따라오니까 <목소리> <목소리> 너무 따라오니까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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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쫄려가지고 라이벌 <목소리> 경주? 상대방 저이 뭐야? 크루엘 엣지저 새끼가 존나 잘하는 구먼. 2연승식이 뭐야, 형들? 근데. 2연승식이 2등이요? 아, 1, 2등까지. 아 그럼 2등으로 안전빵으로 갈게요. Racing number 8 s e t 이 the early pace. That set sail b e h 내가 치다니 이건 말도 안돼 우리 팀에 쓴소리 좀 해야겠군 석장이 새끼야 히히히 얼마 끼 이게 아이고 <어이구>, 보너스까지 돈방석이여 대마 <몇> <몇> 앞에선 라이벌 뭐 없네 아이 그니까 대마 중량 아마 이거, 이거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우선 이거 돈줘 임마 내 라임마 경주를 사랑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계경주올림픽 그 결승전 현장의 최성재입니다 자 오늘 한국에 출전하는 대마선수 안동 어, 출신의 명마로서 어, 세계적인 말로 어, 뛰어나기 위해서 어, 오늘 경기로 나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키스 말이죠 레인이 몇 번이었죠? 예 까먹었습니다 아 여기 있군요 예 안쪽에서 이기 코스 뭐하는 자 아직 가속 질주를 쓰지 않은 상황에서 자 질주 부서터 남겨져 있죠 야 앞쪽으로 자 앞쪽으로 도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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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이 새끼야 뭐하는 거야 달려 그렇지 그 깜짝이야 마지막에 역전당하다는데야 <목소리> 근데 이거 건너뛰기 하면 돈은 쓰긴 하지만은 많이 벌겠는데 예를 들어서 봐봐 여기서 예상승률 높으니까 여기서 얘 채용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풀베틱 딱 걸고 건너뛰어 그러면 바로 돈 버는 거아니야 뿅! 1등. 그렇지. 그럼 바로 돈 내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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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풀 배팅. 탁. 나는 해놓고 난 좋은 데 가서 술 먹어야지. 3, 2, 1, 뚜 1등. 촤아악. 돈. 촤아악. <목소리> 한번더 해도 되죠? 어, 한번더 해도 되잖아요. 예, 우리끼리 왜 이래. 우리끼리 다 해먹는 건데. 난뭐 이거 뭐, 그냥 놀려고 하는 거예요. 재밌잖아요. 하면은. 어, 경마하면 뭐 사람도 많이 보고, 어, 친구도 만나고 있는 거지 뭐. 이거 뭐. 아니 좋은 기술이네 내보내면 되는 거지 싹무리서안두고그 말이 알아서잘아요 레벨 업터되고 돈도 주고 할게요 3, 2, 1 아야 얘가 얘가 낫는 거지 건너뛰어야 되나 건너뛰게요 돈 많은 인기 어 에이 그집 같은 거 이게 뭐여 이개 잡종마 이거 시골로 잡우중 건너뛰게 해야 되죠 이거 갑시다 치발 뭐야 이거 루돌프요 에이 딱 봐도 똥말 오 어? 잠깐만 잠깐만 우수망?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 우수망? 1번마 2번마 2번마 떠나 주번마 인코스 내지 모두 버트가 있습니다 들어가야죠 자 인코스 쪽으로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지 인코스 빠르게 차지하고 있습니다 안줌마 좋았습니다 상 커브 공와 살짝 인코스에서 아웃코스로 밀려나면서 1번마 앞서 나갑니다 역전당하지만 다시 한번 질주하고 있습니다 안줌마 다시 한번 안줌마 600미터 두 번째 코스 두 번째 커버 2번 다시 한번 1번 빠져나고 올라가고 다시 2번 투하 코스 마지막 3명 남았고 줄여 하는 질주로 막져나가고눈 쪽으로 맞추고 원을 왼쪽으로 빠져가지고